꾸깡 보이스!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자, admin abuse 때 제가 이 가라데 코인 4배 이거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쓰려고요. 이거 비싸긴 한데 제가 직접 쓰려고 합니다. 자, 사용을 했고요. 이 가라데 코인이 2배가 있고 4배가 있거든요. 2배도 전에 얻었었는데 이번에 4배도 얻어가지고 이거 다 썼네. 자, 2배도 어딨어? 가라데 코인 왜 안 보여? 자, 여기서는 안 보이나 보네. 그 가라데 맵을 가야 보이는 건가? 아무튼 2배랑 4배를 썼거든요. 그럼 총 한 5배가 되는 건가? 자, 아무튼 코인 얻었으니까 5배든 몇 배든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라데 세팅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다람쥐가 데미지가 일단 너무 좋아가지고 이 다람쥐 세팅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를 해왕성 포션 제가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해왕성 포션 이거 하나, 여기다가, 잠깐만, 이거 샤이니 원보로 가져갈까요? 샤이니 원보. 갑자기 고민되네. 샤이니 원보. 해왕성 포션을, 아니다. 예, 그냥 가겠습니다. 나중에 좀 더 생각을 해보고, 해왕성 포션이랑 파워 패티 쓸려 했는데 그거 좀 아까우니까, 예, 나중에 가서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일단 가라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왔고요. 자, 데미지 1000만 넘었네. 나이스. 자, 보면은, 예, 가라데 코인 2배 있고 4배 있잖아요. 이거 2개 썼고요. 오케이. 데미지 세지는 것도 있구나. 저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썰, 이거, 어친, 이거 킹 오브 가라데, 이거, 2개 얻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몇 판씩 하거든요. 일단 유닛 세팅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잠깐만. 이거랑, 팀을, 예, 가라데 유닛 이렇게 해가지고 데미지 낮은 애 교체. 얘로 바꿔야겠다. 자, 세팅. 다람쥐가 워낙 세가지고 이게 약간 사기예요. 이 정도면은. 와, 사기죠 진짜. 1000만이 됐습니다. 1000만. Oh my god, oh my god. 필디 보이즈, 오케이, 필디 보이즈, 오케이. 레벨 50 찍고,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필디 보이즈 레벨 50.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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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필티 보이즈랑 다람쥐한테 해왕성 포션 넣고서 바다곰 비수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1380만 달성했습니다. 그냥 넣었고요. 파워패티까지는 안 넣었습니다. 그냥 좀 아까워서 요 정도로 하겠고, 자, 제가 보통 이게 1일 보상이 있잖아요. 1일 보상 여기 1일 보상 250개 더 줘가지고 이 90층, 80층, 70층 이 세 개는 기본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한 판 하면은 750개 주는데, 자, 몇 개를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2개밖에 없죠. 자, 이걸로 가보도록 하자고. 데비존스 가자. 자, 2배랑 4배 그 코인을 썼으니까 몇 개를 줄지 궁금해요. 5배 주겠죠? 5배? 자, 오케이. 일단 데미지 엄청 세고요. 자, 무한의 모드 이거 다시 도전 한번 해봐도 되겠는데, 이거? 데미지가 워낙 세져가지고 지금 빵빵빵 좀 더 깰 수 있겠어요. 짱짱짱짱짱. 오케이, 잘 들어간다 데미지시. 자, 가자 가자. 근데 킹 오브 가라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렉이 좀 걸려요. 자, 써주고요. 보통 한 판 하는데 1분 정도 걸립니다. 땅땅땅. 저는 오히려 90층 단계가 더 쉽다고 생각 들더라고요. 잠깐만. 방심하면 안 돼. 익숙해서 그런지 더 쉽다고 느껴져가지고 이 90층 단계가 더 쉽고요. 저는 다른 70층, 80층에 비해서요. 자, 됐고. 안 돼! 자, 100층. 자, 오케이. 4,000. <gasps> 와, 한 판 하는데 4,500개를 줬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아니, 4,500개? 왜 이렇게 많이 줬지? 잠깐만. 몇 개를 준 거야? 잠깐만. 아니, 원래 750개잖아요. 750개인데 4,500개를 줬다고? 자, 750개인데 4,500개? 몇 개야? 계산, 계산, 계산. 와, 6배를 주는 거구나. 아, 항상 궁금했거든요. 6배? 아, 이게 2배, 4배면은 5배를 주는 건지 몇 배를 주는 건지 궁금했는데, 아, 숫자를 더해서 주는구나. 2배랑 4배니까 6배를 줍니다. 그러니까 5배를 더 준 거죠. 예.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은 6배, 6배, 6배를 줍니다. 오, 그러면은 자, 한 판 더 해볼게요. 와, 6배. 굉장합니다. 자, 와, 6배를 주니까는 한 판 했을 때 원래 5개를 받는데 3,000개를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5배를 더 주는 거죠. 그래서 6배의 수치로 주는 거고요. 그쵸? 헷갈리는데, 자, 빵빵빵빵빵. 굉장히 많이 줍니다. 오케이. 상자를 한 번에 6개를 열 수 있는 건가, 그럼? 자, 공격! 가자, 가자, 가자. 짱짱짱짱짱.
땅땅땅 빵빵빵빵빵. 나를 말리지 마라. 나를 막을 수 없다. 다 공격! 이게 제 데미지가 세다고 막 싸우다 보면 체력이 제가 거의 다 떨어질 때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이런데 몰려있을 때. 오케이, 3000개 주습니다. 오케이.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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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그러니까 기본 5개에다가 2500개를 더 주니까 5배를 더 주는 거죠. 5배를. 자, 오케이. 벌써 7500개가 됐습니다. 이야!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 2랑 4랑 더해서 6이고 원래 받는 게 500개니까 3000개를 받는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배로 준다. 아, 6배로 준답니다. 6배를 더 준다가 아니라 6배로 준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5배를 더 준다. 예, 이게 헷갈립니다. 헷갈려. 예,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많이 얻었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1일 보상까지 합쳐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90층까지 왔고요. 가보자. 빠바바바바바. 와, 또 4500개. 야, 가라데 코인이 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예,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600개. 자, 이것도 600개니까 66, 3600개 받겠네요. 한 번에. 이야, 와우 와우 와우, 엄청납니다. 이래서 게임 패스 아이템이 상당히 성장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 자, 물론 킹 오브 가라데를 뽑아야 좋긴 한데, 좋은 건데 안 나오면 뭐 말짱 꽝이죠. 도로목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온다면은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죠. 비싸거든요. 킹 오브 가라데가 굉장히 비싸요. 지금 유닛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은데. 자, 빵빵빵 한번 써주고 들어와. 빵 빵빵빵 빵 빠방. 아, 너무 세. slasher 너무 세. 자, 체력이 부족합니다. 체력이 부족해. 짱짱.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오, 잠 체력 없다. 체력 없어. 에피타이저!
빵 들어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빠바바바바. 오케이, 3600. 자, 와, 엄청 많이 모였겠는데? 와, 15,000개. 오케이, 몇 개야? 그럼 31개. 오케이, 나이스. 좋아. 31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31개 갑니다. 아, 잠깐만, 안 바뀌었는데? 안 떴나? 아, 역시 역시 안 뜹니다. 진짜 안 떠요. 근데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자, 안 떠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가라데 코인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자, 예, 무한 모드 도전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고 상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열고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 데미지가 세진 기념으로, 가라데 코인 4배 기념으로 가보자고요. 자, 세요. 이 멸치들. 오케이, 한 방 나오네. 좋아, 나도 데미지가 세졌다 이거야. 자, 빨리 파란띠 벗어나야 되는데. 파란띠를 벗어나고 싶은데 말이죠. 착착착착. 오케이, 한 방. 이 한 방이냐 두 방이냐가 진짜 커요. 빵. 게임 깨는 속도도 그렇고 생존할 확률도 높아지죠. 빵, 빠방, 빵. 아, 두 방. 얘는 두 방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한 방, 두 방. 오케이, 세다 세. 빵빵. 아, 까다로워. 얘네 멸치들이 까다롭습니다. 빠바바바바빵. 들어와, 들어와. 어우, 들어와. 자, 어우, 이 멸치들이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막 컨트롤해서 잡기가 까다로워요. 빵빵빵빵빵빵빵 빵. 화차차차차차차차차 빵. 그래도 데미지는 안 높아서 괜찮네요. 오케이, 스킬. 오케이. 어우, 죽을 뻔했네. 가자. 자, 이 초록색부터 잡아주고요. 초록색이 세요. 자, 111층. 근데 확실히 데미지가 세지니까 이 무모 할 때 도움이 되네. 이 센 녀석들을 빨리빨리 잡아야 됩니다. 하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얘 초록이들 센 애들 한 번에 쫙 스킬로 잡아주고요.
빵 빠방 빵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와, 도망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센 거야 얘네? 에? 와, 네, 도망치고 있어요. 너무 세가지고. 와, 잡았고 스킬로 넘어가. 뭐야? 우와, 제 초록색이 너무 세요. 오케이, 지금 119층인데 오늘 120층까지만 가보자. 자, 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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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잡았고 빡빡빡빡빡빡빡빡. 우와, 와, 이 갑옷 같은 거 안 파나? 갑옷 사야겠는데? 너무 세, 너무 세. 자, 체력을 좀 채우고 필살기 쓰고 120층까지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이 녀석들 봐라. 필살기! 오케이, 아, 깼다, 깼다. 야, 세다, 세. 예, 너무 셉니다. 자, 이제는 그냥 가보겠습니다. 121층. 자, 저 강해. 어차피 얼마 못 가서 실패할 것 같아서 그냥 대충 깨다가 코인만 좀 모으고 끌게요. 아니, 데미지가 얼마나 센 거야? 이 높이 올라간 사람은. 스킬, 오케이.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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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124층 스킬. 오케이. 나이스. 빵빵빵빵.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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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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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식빵괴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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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뭐야, 130층 갈 수 있겠는데? 왜 더 쉬워진 거 같지? 오, 잠깐만, 스킬. 오. 아, 여기서 쓸걸. 이 초록이들 많네. 오케이, 5700개. 오케이, 괜찮아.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가라데 코인이 5800개나 또 모아졌습니다. 자, 열어야죠, 열어야죠. 상자 열어보자. 자, 이거를 티키보트, 티클러. 자, 탈 것? 잠깐만, 탈 것. 탈 것은 그래도 이 개수로 지금 되니까, 계속 뽑아도 되겠고요. 다른 것들, 유니칸 차지하는 것들은 빼겠습니다. 레전더리 이거 빼고, 신화? 얘 좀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오케이, 두 개 살리자 그냥. 자, 오케이, 가보자.
아, 안 나온 것 같죠? 예, 저 legendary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 역시 안 나오네요. 자, 안 나오긴 하지만 뭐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게 King of 가라데가 뽕 하고 나올 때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은 King of 가라데 나오시길 바라며 이만 꾸깡은 물러갈게요. 물러날게요. 물러갑니다. 물러갑니다. 안녕.